자, 팔백육십일 페이지 보시면 십삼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는 어, 뭐 요 Karnaugh map이라고 뭐 이용하여 이렇게 돼 있는데, 뭐 Karnaugh map이라는 게 이제 부울대수 위의 함수를 뭐 단순화하는 방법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이런 거는 뭐 아실 필요는 없고, 그리고 제가 요거를 요령을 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 페이지 해설을 보시면요. 일단 여기 보시면 진리표에서 우리가 결과값이 출력값 있죠. 요게 일이 나오는 거 있죠. 요거를 이제 동그라미를 일단 치시고요. 문제에 다 나와 있죠. 그렇죠? 이렇게 문제 보면은 여기 이제 일 돼 있는 거 있죠. 출력값. 우리가 출력, 출력값이 나오는 거를 일단 동그라미를 치세요. 예, 동그라미 치시고 여기다가, 그리고 우리가 여기 보시면 Karnaugh map 문제에 보시면 A가 있고 B, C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어, 우리가 어, 여기 해설에 보면은 요 진리표에서 X 값이, 즉 출력값이 일인 것만 Karnaugh map에 체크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일 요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일 요렇게 이렇게 나와 있으면 우리가 A, 그죠? A가 영, 그죠? B가 일, C가 영, 일이 돼 있잖아요. 그죠? 입력값이 가면 A가 영, 요게 A가 영, 그리고 B, 요게 B입니다. 앞에 게 B고 요게 C예요. 요게 B고 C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B가 일이죠. 그죠? 영, 일, 영이죠. 영, 일, 영 요게 해당이 되겠네. 그죠? 여기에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 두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첫 번째 그 표시가 됐고, 그럼 두 번째. 자, 두 번째 우리 출력값이 일인, 일인 걸 보시면은 백이죠. A 백, 그럼 일, 영, 영 요거네. 그죠? 여기다 이제 표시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백일 아닙니까? 백일. 그럼 일, A 일, 그 다음에 영, 일 여기다가 이제 표시를 하시는 거예요. 표시를 해 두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백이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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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여기다 이제 표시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일단 표시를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설 삼 번에 보시면 Karnaugh map에서 체크한 일부분을 묶어서 논리식을 작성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이라는 거는 A bar, 그죠? 거짓이다 이 말이에요. 부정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일은 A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체크한 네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부분을 우리가 여기다가 표시를 해두세요. A는, 요 A는 뭡니까? 일은 A고, 그리고 영은 A bar고, 그 다음에 영, 영은 B bar, C bar 되겠죠.
영은 이제 바를 붙여주는 거예요. 요것도 B bar C, 그리고 요거는 B C, 그리고 이거는 B C bar 요렇게 되겠죠. 그죠? 요렇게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해 두시는 겁니다. 그래갖고 우리가 일부분을 묶, 묶으면, <clears throat> 묶으면 우리가 요게 어떻게 돼요? 요 일부분 요게 A, 그죠? 이 부분을 우리가 써보면 A죠. A. A. 일이니까 바가 안 붙는단 말이에요. A, 그 다음에 영, 영이죠. 그러면 B bar, C bar. 요게 일, 영, 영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 두시면 제가 여기다 적어 놓은 부분처럼 요렇게, 예, 나온다 이 말이에요. 요렇게. 그러면 우리가 공통을 묶는 겁니다. A, B bar, A, B bar 공통을 묶고, 그리고 B, C bar, B, C bar 요거 공통으로 묶으면 X는, 그죠? A, B bar 플러스 B, C bar 요렇게 되겠죠. 예, 요게 이제 우리가 논리식이 된다. 그리고 요걸 가지고 우리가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직렬이죠, 직렬. AND, AND gate. 그리고 요것도 직렬, AND gate. 요거는 병렬, OR. 요렇게 해갖고 우리가 유접점하고 무접점 회로를 우리가 그려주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다 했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 Karnaugh map이라는 게 뭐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원칙만 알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이때 한 번밖에 안 나온 거예요, 이게. 어 이제 전기 쪽에서, 일반 전기에서는 뭐 자주 나오는 문제인데, 뭐 이거는 참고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보시면은, 자, 십사 번 보시면 릴레이 회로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각 물음에 답하시오 해갖고 우리가 논리식을, 이거 이 번은 본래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한 번밖에 안 나온 건데 이 번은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번은 문제가 나오더라도 뭐 이거는 뭐 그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이때까지 어 우리가 비전공자들이 풀기 굉장히 힘든 문제니까 요거는 무시하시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 제가 적어 놓은 것처럼 A bar B C가 병렬이죠. 그리고 A, B bar C가 병렬인데 이놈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되죠. 우리가 출력값이 Y이고, 그죠? 그 다음에 A bar 병렬이니까 플러스 B 플러스 C bar 요거하고 뭡니까? 직렬로 우리가 A 그 다음에 플러스 B bar 플러스 C 요렇게 이제 작성만 요까지만 딱 해두세요. 요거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타임 차트가 나오는데, 자, 요 타임 차트가 좀 많이 어려워하죠. 요즘에 타임 차트가 본래 한, 한 이, 삼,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나오던데 요즘엔 좀 자주 나와요, 타임 차트가. 그래서 우리가 타, 타임 차트는 어, 일반적으로는 그냥 뭐 우리가 요, 이, 어, 유접점 회로 있죠. 유접점 회로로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가 있는데, 어, 그래서 만약에 유접점 회로가 만약에 문제에서 안 주어지면 유접점 회로를 그려보세요. 그려놓고 우리가 여기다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임 차트라는 거는 이렇게 이제 빗금이 이렇게 치져 있을 때 우리 요 첫 스타트 하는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있죠. 이거는 이제 뭐냐면 동작 상태입니다. 이게. 처음에 스위치를 누른다 또는 램프에 불이 들어온다. 첫 시작 단계가 요 첫 스타트 단계고 요거는 꺼지는 단계예요. 즉 뭐냐면 스위치를 오프했다, 껐다. 그러니까 눌렀다가 뗀 상태 있죠. 우리가 자, 이게 되죠. 빗금을 시작할 때 눌렸어요. 그럼 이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떼다, 뗀다. 그러면 이 상태가 이, 이 끝입니다. 램프도 마찬가지예요. 불이 들어오면 이 상태, 불이 꺼지면 이 상태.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면 우리가 요게 지금 제가 좀 복잡하게 해놨는데 이게 이제 제가 완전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너무 저도 이걸 만들다 보니까 너무 복잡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세요. 자, 보세요. 우리가 푸시버튼 스위치가 있고 여기에 릴레이가 있고, 그죠? 이게 이제 우리가 시퀀스에 보면 뭐 엠씨 이런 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 릴레이. 그리고 릴레이 접점이 있죠. 이렇게. 그리고 엘에스가 limit switch 해가지고 우리가 회로도에 보면 limit switch, 뭐 float switch 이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자동으로 붙는 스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접점이 붙었다 또 떨어졌다 이렇게 하는 스위치. 그리고 요 릴레이 접점이 또 있고 L이 램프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자, 보세요. 푸시버튼 지금 평상시에는 여기 다 A 접점이니까 램프에 불이 안 들어옵니다. 이렇게 평상시에는. 그러면 여기 보면은 문제에서 이렇게 피비 on 해가지고 요 push button on 스위치 있죠. 요게 보세요. 자, push button on 스위치가 눌렸어요. 이렇게 눌렸어. 그러면 전기가 투입돼 가지고 R이 여자가 됩니다. 릴레이가 붙어요. 그러면 릴레이 접점이 또 이렇게 딱 붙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갔다가 요 놈이 딱 붙겠죠. 요 놈이 붙으면, 요 놈이 붙으면 전기가 계속 이렇게 통하고 있는 겁니다. 릴레이가 여자 자기 유지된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가 이제 회로도 보면 병렬로 항상 그 친구가 하나 따라간다. 자기가 자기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면 근데 엘에스가 안 붙었으니까 limit 스위치가 안 붙었으니까 램프에는 불이 안 들어와요. 이놈도 지금 자기 유지돼 가지고 붙, 붙는다 하더라도 지금 직렬로 연결돼 있으니까, 그죠? 우리 AND gate 있지 않습니까? AND gate가 직렬로 둘 다 만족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램프에는 불이 안 들어옵니다. 이걸 눌렸다 떼도, on 스위치를 눌렸다가 떼도 램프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시를 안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데 요게 limit 스위치 있죠. 이 limit 스위치가 붙으면 지금 이 릴레이 접점은 지금 이게 붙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limit 스위치만 동작을 하게 되면은 동작을 하게 되면은 램프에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limit 스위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예, 그 시점에서 뭡니까?
램프가 꺼진다 이 말이에요. 나머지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어? 아무 뭐 limit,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냐면 limit 스위치가 붙었을 때 점등이 되고 램프가 limit 스위치가 떨어졌을 때 뭡니까? 소등이 되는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번 더 보시면은, 자, 푸시 버튼 스위치를 누르면 R이 여자가 되고, 그리고 릴레이 접점이 붙죠. 이놈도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램프는 limit 스위치가 동작을 안 했기 때문에 램프에는 점등이 안 되는 거예요. A 접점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이 limit 스위치가 붙었을 때 이제 램프에 점등되는 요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limit 스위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소등이 되겠죠. 그죠? 램프가 소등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 뭐 그 간단한 그림이다 보시면 되고, 그 밑에 그림은 우리가 이 번 그림 보시면은, 자, 이거는 봐보세요. 이것도 지금 제가 이게 복잡하게 이렇게 해놨는데 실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세요. 이거는 지금 이거 안 붙었죠. 그러니까 이 릴레이가 여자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놈도 안 붙고 이놈도 지금 그 일반적인 상태예요. 비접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평상시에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해서 전기가 투입되면 램프에 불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평상시에는. 그러면 평상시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이렇게. 여기 이제 평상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push button off 스위치를 눌렸다 떼도 뭡니까? 요 놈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 이놈은 이 R이 릴레이가 여장, 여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엘에스 limit 스위치가 붙어야 이놈이 여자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 평상시 상태에서 푸시 버튼 스위치를 눌렸다가 뗀다 하더라도 아무 뭡니까? 램프에는 뭡니까? 지장이 없어. 평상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것도 같이 이렇게 이제 빗금을 치주시면 되는 거예요. 치, 치주고. 근데 limit 스위치가 붙었어요. 이제. 이제 이 상태에서 limit 스위치가 붙게 되면은 limit 스위치가 붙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지금 푸시 버튼은 눌렸다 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원상태로 뭡니까? 비접점 상태로 돌아간 거예요. 그러면 limit 스위치를 붙이면 R이 여자되고 R이 여자되죠. 여자되고 요놈 릴레이 접점이 붙죠. 그리고 요놈이 어떻게 돼요? 비접점이니까 떨어지분다 이 말이에요. 그럼 램프가 소등이 된다 이 말이에요. 요, 요 상태에서 램프가 소등이 되죠. 소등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상태는 뭐냐면 엘에스가 보세요. limit 스위치가 복귀해도 지금 이 상태는 뭡니까? 복귀해도 이렇게 지금 자기 유지되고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지금 자기가 자기 유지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리, 릴레이 접점도 그냥 떨어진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불이 안 들어와요. 이게 여기, 여기까지는. 그런데 여기에서 뭡니까? 푸시 버튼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 이 여자된 게 뭡니까? 릴레이가 소자가 돼버린다. 떨어지면 다 이제 정지가 돼버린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놈이 복귀를 하겠죠. 그럼 그때 뭡니까? 누르면은 이걸 이놈을 push button off를 누르게 되면은 이놈이 소자가 되니까 릴레이가 뜨니까 이놈은 떨어졌던 게 붙겠죠. 그럼 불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평상시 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계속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쉽게 얘기해서 평상시에 이번 문제는 평상시에 점등하고 있다가, 그리고 평상시 점등하고 있는데 limit 스위치가 붙었을 때 뭡니까? 소등이 되는 문제다 이 말이에요. 위에 거하고 반대 문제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한번 이렇게 쭉 따라가 보시면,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 좀 복잡합니다. 근데 이거, 이걸 제가 완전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적어 놓다 보니까 너무 더 복잡해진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무시하시고 그냥 뭡니까? 예, 그 이렇게 회로를 따라가 보시면은 우리가 뭐 몇 번 해보시면 이제 이게 이해가 되, 될 겁니다. 한번 몇 번 돌려보세요. 우리가 제가 어 질문을 받을 때 좀 굉장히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아, 이 뭐, 아, 뭐 모르겠다 이라는 거. 그냥 모르, 그냥 모르겠다 이라는 거. 한 세 번씩, 네 번씩 보고, 하면 안 되면 열 번씩이라도 봐야죠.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도면이나 이런 시퀀스를 비전공자들이 봤을 때는 한두 번만에 이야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몇 번 보시고 따라가 보고 노력을 좀 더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맨 첫 시간에 우리가 어, 배타적 논리 합이라 해가지고 엑스오알 게이트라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엑스오알 게이트. 이게 뭐냐면은 두 입력 두 입력 상태가 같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표 만들다 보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입력이 같을 때 영이 되는 거예요. 요거 제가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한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입력이 같을 때 영이 되고 입력이 다를 때는 뭡니까? 출력값이 나오는 거예요. 예? 출력값이 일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두 입력 상태가 같을 때란 말은 같을 때 출력이 없죠. 같을 때 출력이 영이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입력 상태가 다를 때 출력이 생긴다. 영, 일 또는 일, 영이 됐을 때 출력이 우리가 나온다. 이거를 배타적 논리합 한 문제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첫 시간에. 그래서 이것도 논리식을 우리가 만들어 보면은 예, 간단합니다. 우리 복잡하게 보여도 이게 그렇게 간단해요. 우리 해석만 하면 되는 거니까. 우리가 A가 이렇게 들어가죠. A가. 그러니까 여기다 A를 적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B가 이렇게 들어가죠. 근데 여기에 부정이 있으니까 B 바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B 투입되고, 그리고 A가 부정이 있으니까 A bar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놈들이 우리가 여기 AND 게이트지 않습니까? 그럼 AND 게이트에서 직렬로 우리가 그리면 A, B bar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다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제 적어놨어요. 이렇게 문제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적어 놓으시고, 그러면 A하고 곱이죠. A 곱 B bar가 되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그대로 가는 거예요. 요것도 B, 그러니까 A bar B 이렇게 되겠죠. 곱으로. 그리고 요거는 플러스 아닙니까? 그죠? 오와. 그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적으면은 X는, 그죠? A, B bar. 그죠? 플러스 A bar B. 이렇게 이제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직렬, AND gate, 직렬, 병렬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유접점 회로를 그리면, 그죠? 뭐 이거는 간단하지 않습니까? 요것만 우리 논리식만 완성되면은 이거는 뭐 A 직렬로 A하고 B bar, 요거는 B 접점이죠. B bar, 요건 A, 그죠? 이놈하고 병렬로 A bar, 요건 B 접점, 그리고 B, 그죠? 요게 병렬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출력값이 X 이렇게 하고 요렇게 점 찍어 주시고, 요렇게 점, 점, 점. 요거는 되도록 뭐 뒤에 시험 끝나고 나서 또 점 안 찍었다 이런 분들이 보세요. 카페에다가 엄청나게 올라올 겁니다. 그, 그렇게 해도. 그래서 제가 앞전 시간에도 시험지에다가 연습란에다가 실수 많이 하는 거를 써놔라. 이게 연필로. 나중에 지워주면 되니까 연습란은 또 안 지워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점 찍는 거 이런 거 좀 조심하시고요. 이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진리표 완성하면은 뭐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렇게 완성이 된다. 여기다가 입력이 같을 때 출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죠? 입력이 다를 때 출력이 발생한다. 요게 배타적 논리합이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어 이게 우리가 지금 좀 화질 좋은 걸로 이게 우리가 포케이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용량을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우리가 삼십 분씩, 사십 분씩 저도 풀로서 이렇게 찍고 싶은데 삼십 분, 사십 분씩 이렇게 찍어버리면 용량이 이게 뭐 파일이 한 십몇 개가 잡아먹어가지고 굉장히 이게 저 용량이 크면 저 애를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좀 짧게 끊어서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니 왜 자꾸 이 강의를 중간에 이렇게 짧게 끊어서 하지? 아, 이거는 화질 안 좋게 하면은 몇 시간씩 찍어도 관계없어요. 근데 화질이, 화질을 좀 좋게끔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화질을 제공하려고 하다 보니까 용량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음 이 회차부터 찍을 때는 좀 이게 포케이 화질 말고 풀 에이치디 화질로 이렇게 바꿔서 아마 찍으면 용량이 좀 많이 감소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찍으려고 하고 있으니까 좀 시간이 짧게 짧게 끝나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여러분들 다른 그 유튜브 보시는 분 계시겠지만 다 십몇 분씩, 뭐 구 분, 십몇 분, 십일 분, 십이 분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화질이 좋은 걸로 찍다 보면은 이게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부분에 이제 잘 모르는데 우리가 이제 포케이라는 게 이제 그거, 그거라더라고. 이거를 확대시켰을 때 깨지지 않는 거. 우리가 일반 뭐 에이치디나 이런 거는요, 안 그래도 화질이 안 좋은데 이거를 우리가 확대해서 보면은 화질이 이게 글자가 이런 게 막 퍼져서 나오고 이런다더라고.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그 강의 올릴 때도 네 개인가 이렇게 올려놨다가 다시 뗀 이유도 화질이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바꾸다 보니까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거 좀 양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끊고, 요까지 끊고 다음에 마지막 한 세 문제 정도 남아 있거든요. 이제 그걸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